안녕하세요, 히라입니다. 오늘은 어, 오랜만에 랜봉 판매를 들고 왔는데요. 어, 도안이 다 예뻐가지고 그 약간 단가가 높은 애들이 많긴 한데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도령님 도안 인스가 천오백 원어치 들어가는데요. 이 도안이랑 안경 벗은 도안, 안경 쓴 도안이랑 안경 안 쓴 도안을 믹스로 해서 넣었는데 안경 안 쓴 도안은 대충 이렇게 이런 도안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유라나님 출처 시안님 도안 인스인데요. 이 인스는 어, 빨간 버전, 파란 버전 해가지고 두, 어, 들어가고요. 한 세트씩 들어가고 이천 원어치입니다. 아, 이것도 유라나님 출처예요. 다음으로 유라나님 출처인데요. 이런 악마 같은 인스 흰 버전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이것도 이천 원어치 들어가요. 그리고 그 다음은 코코토토 인스인데요. 이건 제 출처이고 한 세트 들어갑니다. 얘는 천 원짜리 인스예요. 그 다음으로는 러브레, 아니 하트러브 인스가 들어가는데요. 이건 무광 재질이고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런 세라샤베님 출처 도무송인데요. 이거는 원형 도무송이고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은 제 출처 큐트캔디 인스, 아니 도무송인데요. 이건 원형 도무송이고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은 유라나님, 아니 하루님 출처 어, 누누님 도안 인스가 들어가는데요. 어, 천 원어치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호인이 출처 러블리베리 인스가 들어가는데요. 이 인스도 한 세트 들어갑니다. 다음은 제 출처 골든햄스터 인스가 들어가는데요. 이 인스는 이천 원어치 들어갑니다. 그 다음 유라나님 출처 시안님 도안 인스가 들어가는데요. 이, 이거는 이천삼백 원어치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시안님 도안인 것 같은데 유라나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이것도 유라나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갑니다. 장당 이백 원으로 계산했어요. 그 다음에 예리님 출처 마감용 한 세트랑 어, 엔드루의 그녀님 출처 이렇게 모조지 투명 해가지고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 출처 떡메들이 반권씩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골든햄스터 떡메모지랑 바이올렛 플래닛 떡메모지가 반권씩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 출처 큐트캔디 인스 한 세트랑 러브래빗 인스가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마도 유라나님 출처로 알고 있는 인스가 한 세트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제 출처 단발소녀 도무송 인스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아마 유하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는 도, 제이님 도안 도무송 한 세트랑 어, 출처 잘 모르겠는데 아마 유라나님 출처일 것 같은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용, 구름캔디님 출처 명망님 도안 인스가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랜봉 판매 영상이었는데요. 진짜 이쁜 도안들로만 구성을 해서 구매하셔도 후회 없을 거고요. 어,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문의주시면 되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